샬롬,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토요일 말씀을 묵상할 윤수신 전도사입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종말은 단지 이단들이 말하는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이고 확실하게 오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또한 환난을 통해서 종말의 때가 점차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종말은 정확히 언제쯤 오는 것일까요? 이단들이 가르쳐주는 것처럼 종말에 대한 정확한 날짜를 알아야지 준비하고 방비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읽을 마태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종말을 기다리고 준비해야 하는지를 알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준비되어 있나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51절입니다. 그 날짜와 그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노아의 때에 그러했던 것처럼 인자가 오는 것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가 나기 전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그날까지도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다가 홍수가 나서 그들을 모두 쓸어갈 때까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 인자가 올 때도 그와 같을 것이다. 두 사람이 들에 있다가 한 명은 취해질 것이고 다른 한 명은 남겨질 것이며, 두 여자가 맷돌을 갈다가 한 명은 취해질 것이고 다른 한 명은 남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 있으라. 너희 주께서 어느 날에 오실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것을 명심하라. 만약 한밤에 도둑이 몇 시에 올 줄 알았다면 집주인은 깨어 있다가 도둑이 들어오지 못하게 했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생각지도 않은 시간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누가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그의 집 사람들을 맡기고 제때 양식을 나누어 줄 사람은 누구겠느냐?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주인이 시킨 대로 일을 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그 종에게 자기 모든 재산을 맡길 것이다.
그러나 그 종이 악한 마음을 품고 생각하기를 내 주인은 아직 멀리 있다라고 하며 함께 일하는 다른 종들을 때리고 술 좋아하는 친구들과 어울려 먹고 마신다면 종이 미처 생각지도 못한 날에 그리고 알지도 못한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돌아와 그 종을 처벌하고 위선자들과 함께 가두리니 그들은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도대체 종말은 언제쯤 오는 것일까요? 이러한 궁금증에 예수님은 이렇게 답해 주십니다. 함께 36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날짜와 그 시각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아멘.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종말의 때의 날짜와 시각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좌하는 천사들도 모를 뿐더러 심지어 성자이신 예수님도 알지 못하십니다. 오직 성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만큼 종말이 오는 날은 철저하게 비밀에 붙여져 있는 것입니다. 오직 성부 하나님만이 그날을 정하시고 그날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준비할 필요가 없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그날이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뒤가 될 수 있지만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때에 예수님께서는 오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어서 방주를 준비하여 홍수를 피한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깨어서 종말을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종말의 때에 심판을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깨어 있어서 장차올 종말을 잘 준비하고 맞이하는 모든 새나 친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두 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 주인이 두 종에게 집을 맡기고 먼 길을 떠납니다. 그때 한 종은 하루하루 성실하게 주인이 시킨 것을 모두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 종은 내 주인은 아직 멀리 있으니 지금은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며 놀고 먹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다 갑작스럽게 주인이 돌아왔고 두 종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인은 앞으로 어떤 종에게 집과 재산을 맡기겠습니까? 당연히 주인이 시킨 것을 성실하게 일한 종일 것입니다. 함께 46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주인이 시킨 대로 일을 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는 자에게는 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위해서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삶에는 끝이 있지만 저 천국에서의 삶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저 천국에서 복된 삶을 누리기 위하여 오늘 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복 주실 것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종말에 대한 바른 태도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종말을 기대합니다. 종말을 기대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복을 소원하며 기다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